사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말하지는 않고 나도 모르게 이제 알게 됐지. 처음에 사진 보고 난 다음에는 여자친구분이 연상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원희보다 두 살 어리더라고.
음.
아, 그래서 원희가 동안이구나.
깻잎도 줘, 이제.
넣는데?
아니, 안 잘랐어.
깻잎 안 넣었어.
깻잎 자르면 될 것 같아.
누가 넣는데?
아니야, 안 넣었어. 좀 더 줘, 깻잎.
응.
한국인만 깻잎 먹는다고 하던데. 향 싫어하시는 분은 싫어하고.
이거에다 진짜 계란찜 하니까 계란찜 먹으면 맛있겠다.
아, 좋지. 원래 낮술하고 난 다음에 딱 한 잔 팍 자줘야지 딱 행복한 건데.
김.
김가루 어디 갔어? 그치.
됐나?
됐어. 너무 많이 넣지 마. 이렇게 해서 한번 센 불에 후루룩 하고 끄면 돼.
엄마 나 소주 좀 조금만 줘.
소주?
음.
왜 또?
아니 맥주가 다 떨어졌네.
맥주 다 먹었어?
응, 다 먹었는데? 한 잔 먹으면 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아.
어, 이제 먹어 이제.